강남구가 칠 일 강남구민회관 대강당에서 관내 백육십오 개 단지 동별 대표자 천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이천십팔 년 이 차 직무윤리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목격한 바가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대표 감사는 대표에서 의결한 안건이 관계법령 및 관리규약 절차가 있었어요.
이번 교육에서는 공동주택관리법령을 바탕으로 회계실무, 장기수선계획 수립과 조정 방법 등에 대한 실무와 사례 중심의 설명과 고독사 위험 가구에 대한 지역 주민의 인식 개선, 공동주택의 에너지 절약, 승강기 안전점검 등의 추진 사업을 안내했는데요.
그리고 지금 현재 법에서는 결격 사유와 해당 십사 일, 자, 십삼 일이라고 배포를 하고 십사 일부터 근데 이 그 범죄 경력 조회에 대한 부분이 이전에 법으로 정해지지 않았을 때는 선거관리위원회는 과거에는 필요에 따라서 나오기 때문에 그때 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또한 동별 대표자 선출과 관리규약 제‧개정에 대한 찬반투표 시 이용할 수 있는 현장 모바일 앱을 시연했습니다.
그 다음에 관리 주체와 그 관리 주체가 업무를 이제 소홀하게 경력 조회에 관한 부분입니다.
앞으로 입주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전자투표에 참여한 경우 앱 이용비 전액을 지원합니다.
이 부분이 범죄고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표회에서 의견 안 되시는 분을 결격 사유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단지 계세요.
이번 교육으로 동 대표들이 관리 능력을 높여 주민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다시 투표 절차를 거쳐서 개표를 하셔야